영접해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뭐예요? 우리가 삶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죠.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참으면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면 모든 것을 견뎌니라. 아멘. 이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이 뭐예요? 예수님이세요. 여러분이 예수님 있어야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있어야 뭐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뭐예요? 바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는 게 뭐 있어요? 저는요, 그 공통점을 찾았는데 백수가 된 게 문제가 아니라 꿈이 없고 희망이 없는 세대에 우리 사람들이 살더라고요. 할 게 없으면. 근데 바라보는 대상이 있고 하고 싶은 거 있는 사람은 엄밀히 말하면 백수가 아니에요. 우리가 취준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취업을 준비하는 거하고요, 노는 거하고 정신줄 나와서 노는 거하고 달라요. 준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 언제든지 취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뭔가를 바라야 돼. 그래야 견딜 수 있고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보내면요, 몇 시에 일어나겠어요? 미안한 말이지만 오후 2시, 3시에 일어나는 애들도 많아요. 새벽 2시, 3시까지 막 웹툰하고 게임하다가 오후 2시, 3시에 일어나서 라면인가 하고 라면 하나 먹고 하루가 가는 애들도 많아. 그래서 에너지가 없어서 하다못해 뭐 저기 은행에 가서 볼일 하나도 못 보고 하루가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죽으면 여러분 묘비에다가 뭐라고 쓰겠어요? 3대 묘비 비문을 제가 가르쳐 줄 테니까 이제 이걸 여러분 죽고 보면 유언으로 남기시려면 남기세요. 한국인이 묘비에 가장 많이 쓰는 비문 1위가 뭐냐면 시 23편 1절 말씀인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이 말씀이요, 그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묘비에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예. 디모데후서 4장 22절에 보니까 나는 주께서 내 심령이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심령이 뭐예요? 주님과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게 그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우리가 인용해서 디모데후서 3장 6절에서 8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부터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기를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말씀 우리가 알다시피 그 하늘산에 이천석 목사님 묘비에 붙어있는 말씀이잖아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천석 목사님이 묘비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게 뭐예요? 그 생전에 가장 좋아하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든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을 싸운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이 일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묘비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의 삶에 기록된 마지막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이 언제 죽습니까? 디모데 후서가요, 바울의 생애의 마지막 서신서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무렵에 죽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걸 이제 믿음의 사람이니까 알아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는 거예요. 마지막 제사를 드린다는 거예요. 나의 떠날 시기가 가까워졌으면 몸으로 느껴요. 그러면서 바울이 뭘 바라보냐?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소원이 뭐냐면요, 믿음이 지켜지는 게 소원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이 죽을 때 정신줄 나갖고 믿음 놓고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장로님 돌아가시는데, 장로님 오늘 돌아가시면 어디 갈 겁니까? 그랬더니 장로님 말씀 안에서 분위기가 싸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는 돌아가신 분한테 어디 가냐고 안 물어봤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때 느꼈는데, 아버지 마지막 기억의 잔상에 우리 아버지가 끝까지 아는 사람 세 사람 있더라고. 우리 엄마 이름하고 큰 며느리 이름하고 막내 아들 이름을 알더라고. 이렇게 의식이 가물가물하고 자꾸 정신줄을 놓으니까, 예, 그 간호사가 뭐라 그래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름 뭐야? 뭐 김뭐뭐. 저 사람 누구야? 백뭐뭐뭐. 어? 어? 며느리 누구야? 뭐뭐뭐. 누구 누구 아들. 근데 우리 집사람인데 우리 집사람 이제 나중에 죽을 때 되니까 모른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이렇게 조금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이름이 이제 자꾸 가물가물하겠지. 그거 다 보면 나중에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죽겠죠. 우리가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 뭐예요? 예수예요. 어떤 분이 그 영안이 열렸는데 집안이 굉장히 그 뭐예요? 영적 전쟁이 심한 지역이었나 보죠. 근데 그런 집에 예수를 믿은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날 걸 이제 그분이 예상했나 봐요. 신앙이 너무 좋은 분이니까. 아, 엄마, 내가 얼마 후에 사고가 나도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그래서 대형 사고가 났는데 얘가 이제 사고가 나서 후유증으로 아무 그 기억이 없어요. 말도 할 줄 몰라. 근데 그 사람이 유일하게 하는 말이 예수. 예수밖에 몰라요. 뭐 엄마도 모르고 아빠도 모르고 네 이름 뭐야 그래도 모르는데 물어보면 예수. <laughs> 예수. 예수. 저는요, 언젠가도 이야기했지만요, 뭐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방법은 그분 마음이시겠지만 저는요, 치매로는 죽고 싶지 않아요. 목사님, 예수님이 누구세요? 그러면 몰라요. <laughs> 그럼 얼마나 그래요, 그죠? 우리 집사람 누구예요? 내가 누군지 몰라요. 그럴 수도 있지만 예수님이 누구세요? 그러면 몰라요. 그러면 좀 얼마나 그래요? 나는요, 죽는 그날까지 모세처럼 우리 아버지처럼 정신이 또렷해서 죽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를요, 부르고 죽고 싶어요. 예수님, 내 영혼을 부탁드립니다.
음,
저는 그렇게 노력하면서요. 여러분이 죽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 이름 놓으면 안 돼요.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 남편을 못 알아보고 자식을 못 알아보고 자기를 못 알아봐도 돼요. 죽을 때 되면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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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제가 그 스케이트장에서 자빠졌을 때 119에서 기도를 했는데 그 119 아저씨가 뭐요? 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예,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사경을 헤맬 때도요, 예수님께 기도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천당에 갔었잖아요. 그 죽음의 문턱을 넘어섰잖아요. 그때도요, 예수님 부르셨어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고백인 거죠. 여러분 오늘 밤 천국 가도요, 여러분 누구 부릅니까? 예수님 부르다 가는 거예요.
네,
예수님께 기도하다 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버지 같은 생애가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죽는 게 정해져서 내 가족들이 찬송 부르고 예배 드리다 죽으면 참 좋은데, 만약에 내가 어디를 가다 죽든지 나 혼자 있어도 죽는다 해도 나는 뭘 하겠어요? 예수님 이름 부르다가 그분이 오실 때 그분 손잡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 손잡고. 저는요, 그 영광만 주신다면요, 더 바랄 게 없어요. 예수님 바쁘시니까 천사가 손잡고 오세요, 이런 사람 말고, 예수님이 내가 죽으려고 그럴 때 지난번처럼 요단강 건너기 전에 와서 김 목사 가자, 고생했다 하고 예수님 손잡고요, 그분이 천국에 같이 가게 해주신다면요, 저는 이 세상에 여한이 없어요. 뭐 교회를 건축을 하고 성도가 많아지고 뭐 공동체를 세우고 수많은 제자 키우고 물론 다 소망이 있지만요, 예수님 손을 잡고 주님과 함께 거닐 수만 있다면요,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없어요.
음,
천국의 수많은 백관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저분은 누구기에, <laughs> 뭐 보통 사람들이 천사가 주님 바쁘시니까 좀 기다리세요 <laughs> 이러는데, 저분은 누구기에 주님 손을 잡고 레드카펫을 걸어가시지? 사람들이 궁금할 거야. <laughs> 저분 누군데, 지금 누군데 예수님이 친히 오셔서 요단강을 건네주면서 손을 잡고 천당을 건너가시지. 그 수많은 천사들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볼 거예요. 주님 손만 잡아줘도요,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없어요.
네,
예수님이요, 나를 기억해주고 나를 알아주고 예수님이 내 손만 잡아주면요, 이 세상에 부러울 게 없어요.
음,
예수님이 나를 알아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 내 손 잡아주는 게 중요한 거지, 이 세상에 어떤 영광이 뭐가 중요해.
네, 음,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가 뭐가 중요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여러분 천국에 보내주시면 얼마나 좋아.
네,
그래서 우리가요, 그날을 꿈꾸는 거예요. 저는 그 날이 공포의 날이기도 하지만 어느 날은 너무 좋았었어요.
아멘.
예수님을 그렇게 오랫동안 만난 날이 내 인생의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날의 공포가 두렵기도 하지만 또 어느 때는 주님 뵙고 싶어요. 주님 뵙고 싶어. 근데 아직은 우리 애기들 또 장가도 안 가고 군대도 안 가고 할 일이 좀 있고 교회도 이제 개척교회에서 교회도 지어야 되고 좀 있긴 있지만은 그분이 손잡고 가는 그날을 저는 꿈꿔요. 안 믿는 사람들은 막 그날이 두렵고 무섭고 막 떠내려가는 날이고 어둠의 영들이 뭐 덮으셔서 막 무섭게 막 치를 떨고 이를 가는 날이지만 우리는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신랑 대신 신부님을 맞이하는 혼인잔치에 여러분이 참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 말씀처럼 장례식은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아멘.
그거 참 믿음이 좋으신 분 같아요. 제가 집사님보다 조금 더 오래 살면 제가 장례식 해주면 내가 꼭 해줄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아멘.
예, 박 집사님 결혼식에 참석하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서 우리 장인어른 돌아가실 때처럼 실버 찬양팀이 천국 환송식 노래. 왜 결혼식에만 축가합니까? 아니잖아요. 천국 축가를 불러주는 거죠. 저는 천국 축가 부를 때요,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
아멘.
아, 결혼식에만 축가가 아니라 장례식도 환영이에요. 환영. 이 고단한 세상의 짐을 벗었잖아요.
아멘.
천국 가는데 얼마나 기뻐. 네, 환영하는 그 노래를 들어보면요, 천상의 노래죠. 그 할머니들, 할아버지 부르는 그 실버 찬양 노래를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예, 결혼식에 이제 저와 여러분들 가시죠. 예, 웨딩드레스, 세마포 옷을 입으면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맞이할 때 이 세상에 그 무겁고 힘든 고단한 숨을 쉬었던 거친 숨을 쉬었던 숨을 내려놓고 뭐야, 천국에 가는 그 기쁨, 그 기쁨을 저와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